자, 어제랑 오늘 매매일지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종목은 유니온이고요. 희토류 관련 종목입니다. 매매마크 내역 보면 이렇고요. 요날 보시게 되면 1월부터 모아가기 시작을 했고요. 그리고 어저께 튀어 올라갈 때 매도를 하고 살짝 단타로 추가 수익을 좀 냈는데 한 방에 이렇게 치고 올라갈 줄은 몰랐습니다. 한번 여기 저항 맞고 내려오고 이렇게 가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어저께가 재료가 터지는 날이었어요. 그래서 얄팍하게 수익을 챙겼고 오늘 시초에 여기가 시가잖아요. 이거 한번 확 눌려서 내려오길래 다시 잡아서 튀어 올라갈 때 팔았어요. 네, 분봉으로 매매마크 내역 볼게요. 이렇게 제가 매매를 했습니다. 이날부터 이렇게 조금씩 매매를 했었고 튀어 올라갈 때 요런 라인대에서 매도하고 시초에 갭을 띄어서 저항받고 떨어지길래 오늘 내려오겠다 그러면은 다시 눌림에 모아가야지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바로 이렇게 튀어 올라가서 눌림에 단타로 이렇게 잡았다가 튀어 올라갈 때 매도를 하고요. 그리고 오늘이죠. 다시 갭하락 나오면서 모아갔을 때 그리고 조금씩 매도해서 여기가 1차 VI 거예요. 아마 여기서 거의 다 털었고 나머지 2차 VI에서 나머지 물량 다 털고, 예, 그리고 추가로 또 상승이 나왔는데 어쨌든 이렇게 해서 유니온은 제가 마무리를 했어요. 그럼 여기서 공부해 볼 건 뭐가 있냐면 오늘 여기서 매수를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면 미국이랑 중국이 지금 미중 무역 갈등을 하고 있는데 미국이 중국한테 10% 관세를, 미국이 중국에 10% 추가 관세를 매긴 걸 보류를 한 해 만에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. 그래, 보류할 수 있지, 한 달 동안. 근데 그걸로 끝일까? 미국이랑 중국이 다시 안 싸우고 평화롭게 이어갈까? 미국이랑 중국이랑 짝짝꿍 하면서 사이좋게 지낼까? 라는 자문자답을 했을 때 아니다. 일시적으로 화해 모드나 좀 생각을 잘못한 게 있거나 조금 더 시간을 끌고 고민할 게 있었기 때문에 유예한다라는 얘기가 나왔을 것 같아요. 화해할 가능성보다 싸울 가능성이 높다라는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추가 매수를 했었던 거예요. 눌리면 더 많이 모아갈 생각, 그리고 요 추세, 요런 라인대가 매수 영역으로 보고 일단 여기서 매수를 해 나가기 시작을 한 거예요. 근데 다시 싸운다 그래서 오후에 그래서 이렇게 급등이 나와서 일단 전 여기서 정리를 했습니다. 다음 종목으로 가보죠. 자, 이번 종목은 동신건설이고요. 이재명 정치 테마 관련된 종목입니다. 매매마크 내역 보면 이렇고요. 일단 여기서 잘 모아가다가 눌림 줄 때 여기서 한번 팔고 여기서 밑에서 다시 모아가기 시작을 했는데 개인적으로 좀 요런 라인 때까지 좀 눌려주길 기다렸는데 조정을 좀 안 주는 것 같아요. 바로 갈지 눌렸다 갈지 모르겠지만 뭐 바로 가면 보내주고 눌렸을 때만 제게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다음 종목으로 가보죠. 자, 그리고 이번 종목은 모비데이즈고요. 틱톡 관련된 종목입니다. 매매마크 내역 보면 요렇고요. 여기서부터 조금씩 사 모아가기 시작을 했고 어저께 지수 확 밀릴 때 여기서 조금 힘을 실어서 매수를 했고요. 분봉으로 매매마크 내역 보면 요렇게 제가 매매를 했습니다. 요렇게 야금야금 모아가다가 어저께 여기 깨고 내려갈 때 요런 라인대에서 좀 빵빵빵 들어갔어요. 그리고 오늘 튀어줄 때 저항대 여기서 반 팔고, 그리고 나서 다시 요런 라인대에서 제가 나머지 절반을 팔고 매매를 정리를 하고 종가에 다시 조금씩 담기 시작을 했는데, 일단은 아직 요 재료는 살아있다라고 저는 봅니다. 조금 더 관심 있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종목으로 가보죠. 자, 이번 종목은 짧게 세 종목 보고 갈게요. HJ중공업, 한화시스템, 레뷰코퍼레이션. 네, 레뷰코퍼레이션도 틱톡 관련된 종목으로 알고 있고, 그래서 이 친구도 좀 차트가 괜찮고 수급이 잘 들어왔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이 친구를 제가 매매를 했었습니다. 매매마크 내역 보면 요렇고요. 조정 줄 때 모아가고 오늘 튀어 올라갈 때 좀 일부 분할 매도를 해서 수익을 조금 챙기고 갔습니다. 그리고 HJ중공업 조선 관련 종목인데, 어저께 조선 관련 종목들이 조정을 좀 줬으면 좋았을 뻔 했는데 많이 안 줬어요. 그나마 내려온 게 HJ중공업 요런 자리대에서 천천히 모아가고 오늘 튀어 올라갈 때 요런 라인대 있죠. 여기 매도 근처라서 일부 매도해서 수익을 조금 챙겨갔고, 그 다음에 한화시스템, 이 친구도 조선, 방산 이쪽으로 재료가 좀 몇 개 있는 종목인데, 이 친구는 어저께 확 눌러줬을 때 매수해서 오늘 이쪽 라인 때 갭자리 요런 라인대에서 일부 매도해서 수익을 조금 챙기고 갔습니다. 트럼프 취임 이후에 하루하루 증시가 스펙타클한 것 같습니다. 이제 3거래일 남았는데 남은 한 주도 열심히 공부하셔서 수익 잘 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MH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짜나.